이제 나, 나도 이제 poking 싸움으로 들어가는 거지. 응, 나쁘지. 아, 이 씨발. 아, 이러면 치속 들어야 되잖아. 아, 십세. 이게 poking 바루스 할 때, 나만의 법칙이 있어. 모두가 그렇겠지만은, 그, 날먹 바루스 할 때는 이제 그 암흑의 별 쓰고, 약간 이제 Q가 두껍잖아. 근데 이제 평타 이제 잘 때린 거는 이제 이 서른 특공대. 가보자, 가보자. 준영아, 널 만나러 가기 전에 널 만났어. 무슨 말인지 딱 알았지, 그냥. 널 접해겠다. 야, 누가 사. 내가 먼저. 한 대만. 아! 아크샤나 너 두 대 때리면 죽잖아. 죽냐? 뭐야, 이거. 죽었다. 좆됐다. 고맙다. 아, 너무, 너무 깊게 들어갔다. 상대. 아, 이제 연우 뽑아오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이거 안 돼, 안 돼. 와, 우리 노, full no spell이야. 아, 왜, 왜 했어? 왜 했어? 잉. 개새끼야. 앙. 아, 야, 어디가? 씨발! 좆됐다! 잉! 아우! 잉! 아! 아! 뛰어, 이 개새끼야! 뛰어, 뛰어! 이 씨발아! 야, 이 개새끼야! 아, 씨발. 아, 이거, 나 이거 못 버려. 나, 나 안 돼. 난 죽어서라도 먹겠어. 아, 싫어, 싫어! 나 안 갈 거야! 잉! 아! 그래, 이거 먹어주고. 잉! 아. 아이고, 씨발. 아, 아, 저게 한 번 안 죽여. 아, 씨발. 아잉! 아, 아, 씨발. 아, 그래도 full no spell인데 좆될 뻔했, 아, 좆됐어, 그냥. 야, 이거 보였지, 이거. 이거 기다리고 있네. 야, 위험하다, 여기. 위험, 위험. 아, 봤잖아. 어, 그래, 그래. 아, 좆됐네. 날먹바로 쌀걸. 잉! 아, 그들이 왔다. 고통받을 준비 됐나요? 네, 씨발. 잉! 어, 하나하나 진심을 담아서. 근데 여는 녀석! 아잉! 온다고? 잉! 야! 땅굴 파도 될 것 같은데? 일부러 맞아줬다잉? 아, 씨발! 일부러 맞아줬어. 아, 복구했다. 미신아 너무 좋았다잉? 아, 대포 못 먹은 거 진짜 좆같다, 근데. 와, 이 새끼 인장을 사왔네. 한 번 더, 한 번 더? 일단 술로 걸어놨어.
아우, shut the fuck! 너무 좋았다. 좀 죽어라, 미니언아! 아우, 그냥!
더 날뛰고 있습니다.
아, 리신아, 진짜 너무, 너무 기특하다, 너무 기특하다, 얘. 아, 좀, 야, 보고 써, 보고! 아, 야, 맞췄잖아! 야, 아, 이게 어딨어, 야, 아, 아, 야, 아, 야, 이씨, 야, 내가 속박 맞춰줬는데. 아, 좀, 야, 그거 없으면 내가 어떻게 압박해. 찡찡찡, 원, 찡찡, 원, 찡찡. 야, 이거, 그래, 그래. 야, 이 개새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야, 아, 아, 그는 갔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올라가, 올라가! 얘네 집탄 못 잡았잖아. 이거까지 내가 노린 거라면 당신들은 믿겠습니까? 아, 어? 와드방우 궁? 아니, 개새끼야! 아니, 올라가라고! 아이, 아이, 왜 말을 안 들어? 뭐야, 이거. 야, 야, 야.
적을 처치.
되잖아, 되잖아. 그래, 되잖아, 이 새끼야. 한, 한 라인 더 먹어야겠네. 야, 야, 가져라. 아이고, 아크전 죽었네. 아유, 이 씨발놈. 아, 삐졌네? 이걸 하네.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아, 둘 다 피했지요? 이 새끼야. 이것도 피했지요? 야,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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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역으로 튀면 어떻게 할 건데? 와야지, 와야지, 와야지. 이걸 안 와? 대포는 안 된다, 이 새끼야! 잉! 잉! 아, 몰라. 집 갈래. 야, 밀린다. 수고해라. 이 정도면은 이 병신 새끼랑 내가 진짜 잘했다. 그냥 가서 그냥 그, 뭐, 뭐, 룰루 막 웃는 모션 막 그런 거 있잖아. 그런 거 없냐? 아우, 그냥 이 씨 금쪽이 고, 아우, 그냥 유아 프레스를 진짜 눌러버리고 싶네, 진짜로.
와! 잘했는데, 참 잘했는데. 미신아, 넌 안 돼. 넌 살아야 돼. 아, 아, 미드 차이! 안 돼, 안 돼. 야, 이거 누구 입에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아, 다 깨졌는데? 세라핀 킬? 아, 좆됐다. 야, 이거 제라스 이거 별똥별이 아니야. 이거 유성인데? 어? 한번 해주냐? 아, 아니, 병. 아니, 병.
적이 학살 중입니다.
진짜 좆같다, 이 새끼. 와, 진짜, 와, 난해한 것 봐. 와, 공생형 미창? 받아 먹을게. 야, 끌어! 끌어! 끌라고, 이 개새끼야! 아! 어떻게, 아니, 왜, 아니, 아니, 이게, 어, 아! 아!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이, 씨발놈아! 아! 야, 잠깐만, 야, 야, 위험해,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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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지워진다.
파괴되었습니다.
야, 아크샤나! 노트라, 그래, 니가 희생해, 그냥. 어, 병신아, 그쪽으로 빼냐, 하필 빼도. 야, 너 등에 맞아준 게 뭐가 돼. 개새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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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이, 아! 아, 너무 불공평해. 누를까? 아! 자, 이제 구, 아까 썼잖아, 그래도. 그게, 그래, 이게 롤이지. 눌러, 이, 눌러, 이씨, 뭐, 공생형, 미창형, 뭐, 아크샨이랑 뭐 할 건데. 야, 얘는 그냥 미니언 지우는 기계야. 아, 씨발, 괴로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 병신 또 죽었다. 어, 난 여기 가줄까? 내가 갈게! 여기! 아, 씨발! 뭐야, 이걸 와? 이가! 팔쓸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미라, 내 궁 맞아줬으면은, 씨. 야, 각 안 나온다, 이. 각 안 나온다고! 안 나온다 했잖아! 야, 이씨!
아군이
에코전 노틸러스만 죽었네. 나 궁이 없어.
학살 중입니다.
야, 그래, 아크샤나, 니가 한 건 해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야! <laughs> 풀쓸걸! 깔끔하게 풀쓸걸! 그래도 죽는 기자는 해야지. 아크샤나, 니가 기회가 될 수 있는, 어, 아.
적 더블 킬.
아, 예? 아니, 뭐, 이제. 아, 풀 쓸걸, 그냥 깔끔하게. 아, Q 피해보겠다고 지랄하다가. 예? 아니, 노틸라 할 수 있어? 할 수 있긴 뭘 할 수 있어.
미쳐 날뛰고
어, 싸긴 했네. 딱 여기까지 해. 어, 쉣! 그럴 줄 알았지. 짤까랑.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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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궁, 궁 있어? 어우, 현란한 것 봐라. 난 앞으로 못 나가. 아, 그래. 그냥 딱 보이잖아, 그냥. 원딜러의 감각에선 보인다니깐요. 아이, 씨발, 왜 나야?
아, 네. 아, 씨발! 이게 왜 맞아! 아, 피했잖아! 일직선으로 피했잖아! 아, 씨발! 아, 아, 준혁아, 씨발! 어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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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돌이 화났다. 어, 너무 좋았다, 이거는. 즐길 수 없으면 합류해라. 그래, 그거 먹자. 우리 궁이 씨발 세 명이 없고, 케넨도 텔도 없지만은, 그래, 그거 먹자. 얘들아, 이거 할 수 있냐? 야, 이거 뭐 강타. 아, 존나 아프네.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왜 나야? 아.
적을
자, 지금이다! 지금이니?
제압되어
자, 한 표, 두 표, 세 표. 자, 아니, 없다니, 없다니까라고? 아니, 뭐, 그럼 치질 말던가, 이 새끼야! 아, 왜 세 표야? 더 없습니까? 몰라, 다, 다 같이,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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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쳤냐? 나 안 쳤잖아. 아, 야, 잠깐만, 이건 내, 이거 내 거. 야, 얘, 야, 야, 거의 삼 대 오야. 와, 뭐야, 왜? 아! <laughs> 와, 와, 노틸러스 레전드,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나 이해할 수가 없어. 점화인데 bottom 가 있고 바로 나왔는데 뭐 여기가 에메랄드. 뭐야 이건? 왜 나야? 씨발아. 야, 양심 있냐? 배리어 왜 안 썼나요? 젖가 개약해라. 뭐야 이거? 아, 예, 아, 나, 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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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 아니, 아니.
소환사.